옥 쟁반의 좋은 안주는 만 백성의 기름이라. 암행어사 이몽룡이 탐관오리변 사또의 잔칫상 앞에서 읊은 이 시는 수탈당한 백성의 고통을 뼈저리게 대변하며 지배층의 사치와 향락에 대한 가장 준엄한 비판으로 남아있다. 수백 년이 지난 오늘날 재정자립도가 낮은 지자체들이 눈덩이처럼 불어난 일조 육천억 원의 예산으로 펼치는 무분별한 축제 행태를 보면 이 비판이 과연 과거에만 국한된 것인지 되묻지 않을 수 없다. 기름진 고기는 백성들의 고혈이다라는 옛 경고는 지금 빚내서 잔치하는 꼴이라는 비판으로 되살아나고 있다. 재정자립도 추락하는데 축제는 만성적자. 지방재정의 위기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인구 감소와 경제 침체로 지자체의 재정자립도는 매년 하락하고 있다. 자체 수입으로는 살림의 이십 퍼센트도 꾸려가지 못해 중앙정부의 교부금이나 국고보조금에 의존하는 지자체가 대부분이다. 그럼에도 전국 축제의 수는 천백 개를 훌쩍 넘겼고 한 해 집행되는 예산은 일조 육천억 원을 넘어섰다. 국가부채도 늘어나는 마당에 이처럼 무책임한 지출은 중앙과 지방 모두의 재정 건전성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다. 특히 재정자립도가 취약한 지자체일수록 대규모 축제의 열심인 기형적인 행태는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 축제 예산은 단기적 경제 효과를 기대하며 투입되지만 실제로는 지역 상인 배 불리기, 일회성 용역비와 시설물 설치비로 소진되는 경우가 대다수다. 경쟁력 없는 축제가 만성적인 적자를 기록하면서도 지방채 발행이나 타 예산 전용을 해 억지로 명맥을 이어가는 구조는 심각한 재정 낭비로 이어지고 있다. 치적 홍보에 혈세 낭비되는 전시성 행정. 무분별한 예산 투입의 이면에는 지자체 단체장들의 홍보성 성격이 강하게 깔려있다는 지적이 지배적이다. 일회성 축제는 단기간에 미디어를 통해 단체장의 치적을 홍보하고 존재감을 드러내는 가장 손쉬운 방법으로 활용되어 왔다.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명분을 내세우지만 실상은 선심성, 전시성 행정에 불과하다는 비판을 면하기 어렵다. 지역 특색이나 콘텐츠 없이 단순히 인기가 높은 연예인을 초청하는데 수억 원을 쏟아붓는 사례는 이 같은 비판을 뒷받침한다. 이 빚잔치 행태는 결국 부족한 예산을 메우기 위해 지방채 발행을 늘리거나 필수적인 주민복지, 교육, 환경 예산을 희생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이는 곧 국민의 세금인 중앙정부 지원금, 즉 혈세를 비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돼 지방자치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재정 악순환의 고리를 끊지 못하게 됐다. 최근 일부 지자체에서 축제를 통합하거나 폐지해 재정 효율을 높이려는 노력을 시작했다는 것은 긍정적이지만 그 속도가 무분별하게 늘어나는 축제 수에 비하면 턱없이 느리다.
재정 책임성 강화와 주민 감시가 해법. 지방자치가 성숙하기 위해서는 재정의 책임성이 전제돼야 한다. 중앙정부는 재정자립도가 극히 낮은 지자체의 축제 예산에 대한 국비 지원 심의를 대폭 강화하고 지방재정 통합 공개 시스템을 통해 축제 예산의 원가와 효과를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의무화해야 한다. 경쟁력 없는 축제는 과감히 정리하고 세금 투입 대비 효과가 명확한 소수 축제의 선택과 집중을 해 예산 효율을 높여야 한다. 예산 집행 과정의 투명성을 높이고 주민과 지방의회가 엄격하게 예산 심의와 감시를 해 단체장의 홍보성 행정을 견제해야 한다. 겉으로만 화려한 잔치를 멈추고 재정을 내실 있게 다지는 행정만이 지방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담보할 수 있다. 금준미주 천인혈 옥반가효 만성고. 암행어사 이몽룡이 경고한 엄중한 의미를 되새겨 지방행정의 사치와 낭비에 종지부를 찍어야 할 때다.